안녕하세요, 여러분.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아, 이 좋은 방법이 있었네요. 여기는 약간 짝 날씬해 보이는 것 같은 느낌? 자, 오늘 학원 잘 갔다 왔고요. 저는 대충 목살을 구워 먹었어요. 집에 목살이 있길래 뭐 배달시켜 먹을까 했다가 마땅히 먹을 것도 없고 여기는 별로 배달시켜 먹을 곳이 그렇게 마땅치가 않아요. 시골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뭐 강남 이런 데도 아니어가지고 저희 신랑이 사는 그 대치동만 가더라도 거기는 집에서 나오자마자 그냥 먹자판, 먹자골목이 많아가지고 고민할 거 없이 그냥 아무거나 그냥 닥치는 대로 그냥 아무 데나 들어가서 먹으면 되는데 원주는 약간 그런 곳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와서 뭐 먹을까 하다가 그래도 다행히 목살이 있어가지고 엄마가 이제 약간 쟁여두고 가셨더라고요. 저 먹으라고. 저희 엄마 아빠는 지금 출타 중이십니다. 해외로요. 네, 언제 오실지 모르겠고요. 네, 언젠가 오시겠죠. 그래서 제가 요 화분들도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화분이랑 조금 거리가 멀어요. 엄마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두고 가셔서 이제 제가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한 번 제가 물을 줬거든요. 그래서 요놈 같은 경우에는 꽃이 없었다가 꽃이 활짝 폈어요. 그래서 너무 예쁘죠. 저는 이런 거에 별로 관심을 두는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엄마가 부탁하고 가셔가지고 보라색 애들이 난인데 엄마가 다음 주쯤에 물을 주라고 아마 그때 또 연락을 하실 거예요. 그런 거 말 안 해주면은 관리를 잘 못하고 말을 해줘야만 조금 움직이는 스타일이어가지고요. 관리하고 있고 아무튼 여기에 꽃이 피어나니까 뭔가 약간 형용할 수 없는 그런 뿌듯함? 그런 게 딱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맛에 또 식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요 식물 키우는 거에는 관심이 없고 동물에 관심이 많아서 아시죠? 저 토요일이나 이럴 때 좀 쉬는 날 항상 동물이나 그런 거 보러 일부러 찾아서 가기도 하고 만져보고 싶고 막 체험하고 싶고 애들은 스트레스를 받겠지만 어쨌든 저도 인간이라 동물들한테는 조금 미안하죠. 걔네들 스트레스 받을 텐데 저는 돈까지 내가면서 그런 걸 만지고 싶어가지고 막 체험 다니고 이러니까 아까 대충 먹었는데 요거 목살 두 덩이 해가지고 그냥 깻잎에다가 그냥 싸 먹었어요. 대충. 어, 밥은 제가 해놓지 않아가지고 밥은 안 먹었고요. 그 대신 좀 단백질을 더 충전해주고 싶어서 저희 엄마가 이거 그 국, 농사 지은 이 콩이 있어요. 저희는 이게 콩 부자여가지고 제가 워낙 콩을 좋아해서 이거 갈아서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엄마가 일 인분, 일 점 오 인분씩 이렇게 담아놓으세요. 저의 루틴이기도 한데 요즘에 좀 걸러서 먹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냉동실에 이렇게 일 인분, 일 점 오 인분씩 이렇게 소분을 딱딱딱딱 해놓으셔가지고 다 정말 예쁘게 삶아가지고 긴 시간 동안 삶아서 전에 해외 나가셨을 때도 그때는 검은 콩을 갈아 놓으셔가지고 진짜 요긴하게 다 먹고, 그래서 다행히 저는 콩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이거를 항상 이렇게 먹어요. 이게 약간 양이 많아가지고 아직 요만큼 더 남기는 했는데 일단은 이거를 마셔볼게요. <laughs> 목살도 먹어서 좀 많기는 한데 그래도 몸에 좋은 거니깐요. 이 컵이 엄청 큰 컵이거든요? 여기 가득 채웠어요. 저는 여기에다가 아무것도 안 넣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뭐 보통 사람들은 약간 짭짤하게 먹거나 아니면 달콤하게 먹거나 그런데 그냥 저는 그냥 아무 간도 안 하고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요즘에는 음식을 먹을 때 좀 짠 그런 느낌이 많이 들면 잘 손이 안 가는 것 같아요. 점점 나이가 들수록 싱거운 게 좀 손이 간다? 이것도 되게 아무것도 간을 안 한 거라서 엄청 싱겁고 그냥 콩 싫어하고 이런, 이런 분들이 마시면은 뭐야 이거 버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 맛이 너무너무 좋아요. 뭔가 몸이 허할 때 그냥 이거 한 잔 마셔주면은 그냥 몸이 그냥 다 회복되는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저는. 그래서 예전에 저 어지러웠을 때 말씀드렸잖아요. 엄마한테 아침에 막 일어나자마자 이거 콩 갈아달라고 막 해가지고 콩 가는 소리에 막 벌떡 일어나가지고 막 콩 달라고 콩 달라고 이래 먹고 한숨 자고 일어나니까 어지러운 거 다 사라졌어요. 그래서 그때도 그 전부터 콩을 진짜 좋아하긴 했는데 그런 거를 겪고 나니까 더 약간 신뢰가 가고 믿음이 가는 거 있잖아요. 직접 농사 지은 콩이고 수확해가지고 그런 거를 막 아니까 더 귀하고 더 맛있고 더 소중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엄마가 맨날 잘 좀 챙겨 먹으라고 그러시는데 좀 혼자 있다 보니까는 좀 그런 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요거는 좀 이것만은 잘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랍니다. 오늘 만들기 수업 있어가지고 만들기 하는데 이제 크리스마스 주제로 만들기가 다 나오거든요, 키트가.
근데 그 안에 <clears throat> 인스타 보시면 아, 아시겠지만 이렇게 전구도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진짜 그 세팅이 진짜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처음에 그거를 샘플로 만들어 봤을 때 그 전구가 이렇게 이렇게 뭐라 그러지? 이렇게 팔자 모양으로 감겨서 왔거든요. 근데 그거 푸는 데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그냥 짜라란 하고 꺼냈다가는 아이고 안 되겠는데? 제 시간에 끝나지도 못하고 이제 저는 넉넉하게 요즘에 십오 분 정도 아이들한테 만들기를 시간을 주고 오늘부터는 약간 그렇게 했거든요. 예전에는 더 짧게 했죠. 그 손으로 만들기 이렇게 꼬물꼬물 하는 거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어, 책을 읽고 그거에 대한 이해를 잘 하는 게 저는 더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어, 거기 뭐 책 안에 크리스마스에 관한 책이었으니까 뭐 크리스마스 트리도 나와서 뭐 그런 거를 기억하라고 이제 아이들 만들기 키트도 나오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그거를 샘플을 안 만들어 보고 제가 했, 했었다면은, 그리고 오늘 그거를 만드는 아이가 뭐 별로 없기는 했는데 그 전구 푸는 데만 애들이 십오 분이 걸릴 것 같은 거예요. 십오 분 아니면 아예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미리 아이들 오기 전에 다 하나하나 풀어가지고 잘 풀어지게끔 해가지고 똘똘똘똘 이렇게 말아놨거든요. 그래서 수업이 수월했지 아이들은 이 전구 이렇게 휘두르는 것도 스스로는 아직은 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 작업은 제가 다 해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뭔가 아이들이 할 일을 제가 다 하고 있으니 뭔가 너무 힘들기도 하고 아이들은 별로 없었지만은 어, 좀 그렇더라고요. 키트가 그 어른들이 하기에도 벅찬 그런 키트들이 종종 있어요. 근데 그런 게 이제 나오고 힘들어지는 거죠. 안 그래도 독후 활동도 해야 되고 뭐 한 번씩 말해보기도 해야 되고 그런 거 하려면 또 책 읽는 시간도 있고 그 책 읽는 시간 안에서 또 아이들이 막 재밌는 파트가 나오면은 그거에 대해서 또 깔깔거리고 웃어야 되는 그런 타이밍도 있고 그런데 음, 막 여러 가지 뭐 만들기에도 막 부시고 막 이걸 색칠해야 되고 막 테이프 붙여야 되고 막 뭐 양면 테이프 가지고 붙여가지고 막 뭐 폼포미로 나온 거 막 붙여야 되고 그런 거 막 전구는 그냥 새 거를 썼었으면은 아예 아이들이 진짜 시작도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하면서 진짜 아이들이 선생님이 없으면 진짜 안 되니까 그거 할 때는 제가 다 도와주긴 했는데 그래도 제가 손은 엄청 빠른 편이어가지고 후다닥 후다닥 그냥 해치우는 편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손이 느리신 선생님이 이걸 한다면은 진짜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아예 아예 이 만들기는 꿈에도 못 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할 일이 많고 그렇다 보니까 좀 버거운 점이 좀 있더라고요. 해보니까는. 그래도 뭐 아이들이 재미있어 하니까 아이들이 만들기 시간을 너무 기다리고 그런 거는 알겠어요. 근데 이제 아이들이 하기가 조금 쉬워야 되는데 아이들이 그거 만들기를 하려면 선생님의 도움 없이는 정말 하나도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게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내일도 계속 만들기 수업을 하는데 이제 다섯 살 애들이 오거든요. 오늘은 그래도 일곱 살, 여덟 살 아이들이랑 같이 만들기를 했는데 걔네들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세팅해놓은 그거를 이제 자기네가 한 것도 아니고 제가 다 해줘가지고 그것도 다 완성이 된 거지만 어쨌든 다섯 살 아이들은 더 힘들죠. 왜냐면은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게 좀 너무 제한적이에요. 만들기는. 아이들이 자르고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서툴고 이제 배워가는 단계이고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손을 쓰고 이런 거는 되게 좋은데 너무 어려우면 아이들이 감당을 해낼 수가 없어요. 그 말인 즉슨 선생님이 다 해결을 해야 된다는 말이 되니까 그런 좀 고민하게 되는 것 같아요. 크래프트에 대해서 아이들이 이거를 좋아하니까 이제 가르치고 있긴 하고 또 그 안에서 저는 원서 리딩하는 게 너무너무 재밌고 좋기 때문에 그냥 하고 있기는 하나 손이 많이 간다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콩물 있잖아요. 이 콩을 엄마가 얼려뒀으니까 삼 분 정도 전자레인지 데워가지고 따뜻하게 해서 마시거든요. 따뜻함 플러스 뭐 미지근함 정도? 이렇게 해서 마시는데 이게 조금씩 조금씩 식고 약간 차가워질수록 더 달콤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희한하게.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 남은 거 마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음.